오늘은 전 세계 미용계의 대한민국 K-뷰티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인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2025 OMC 헤어월드에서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단이 전무후무한 7연패라는 놀라운 쾌거를 달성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지난 9월 13일부터 15일까지 프랑스 파리 엑스포는 전 세계 미용인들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이곳에서 약 40여 개국이 참여한 2025 OMC 헤어월드가 개최되었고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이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당당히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7연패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야말로 K-뷰티의 저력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성과는 K-뷰티가 단순히 유행을 넘어 세계 미용 트렌드를 선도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섬세한 기술력과 독창적인 미적 감각, 그리고 끊임없이 혁신하려는 열정이 만들어낸 위대한 결과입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시니어와 주니어 부문에서 금메달 4개, 은메달 4개, 동메달 2개, 그리고 우수상 4개 등 총 14개의 메달을 휩쓸며 대한민국의 높은 미용 수준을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단순한 운이 아닌 선수단 개개인의 피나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 그리고 완벽한 팀워크가 만들어낸 값진 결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땀 흘려 준비한 선수들의 헌신과 열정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은 시니어와 주니어 선수 17명, 그리고 감독 및 지원단 등 총 30여 명이 프랑스 파리를 찾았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14시간이 넘는 긴 비행과 시차, 적응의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겠다는 일념으로 밤낮 없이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파리에 도착한 첫날부터 선수들은 여독을 풀 새도 없이 곧바로 경기 준비 모드에 돌입했다고 하죠. 호텔 7층 넓은 방에는 선수들을 위한 임시 식당, 일명 OMC 반짝 식당이 차려졌고 이곳에서는 최복자 위원장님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선수들의 든든한 식사를 책임졌습니다. 30kg이 넘는 쌀과 각종 야채, 음료 등 엄청난 양의 식재료를 현지에서 직접 공수하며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입이 무섭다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대규모 선수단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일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선수들이 오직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숨은 노력이자 헌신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해준 지원팀이 있었기에 선수들이 최고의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대회가 시작되기 전 9월 13일에는 선수 등록과 함께 OMC 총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OMC가 추진하는 브랜드화 사업, 2025년 미용 트렌드 발표, 그리고 심사위원 교육 등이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내년 3월 대한민국에서 OMC 아시아 대회가 개최된다는 사실이 발표되면서 전 세계 미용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선심 중앙회장님께서는 이 자리에서 각국 리더들에게 OMC 아시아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며 K-뷰티의 위상을 다시 한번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한민국이 아시아 미용의 허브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던 셈이죠. 또한 대회 기간 동안 행사장에는 다양한 부스들이 설치되었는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역시 내년 3월 OMC 아시아 대회를 홍보하기 위한 특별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고전머리위원회가 직접 제작한 아름다운 작품들을 전시하고 한국의 전통 의상인 갓과 도포를 직접 체험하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3일 내내 진행했습니다. 많은 관람객들이 우리 부스를 찾아 한국의 전통 미용과 문화를 경험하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섬세한 손길로 빚어낸 고전머리 작품들은 외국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찬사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OMC 포데라 회장님께서도 직접 부스를 방문하여 K-뷰티의 매력과 OMC 아시아 대회 홍보 효과를 톡톡히 거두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아름다운 문화를 알리는 노력이 세계 미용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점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진 K-뷰티의 저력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대망의 OMC 헤어월드 경기대회는 9월 14일과 15일 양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경기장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집중력과 압도적인 기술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메달 4개, 은메달 4개, 동메달 2개, 우수상 4개라는 엄청난 수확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대회 7연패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한국 미용 역사의 한 페이지를 또 한 번 장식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7연패는 단순히 숫자를 넘어 한국 미용계의 지속적인 발전과 세계적인 경쟁력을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경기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테크니컬 팀 부문에서는 박형태, 김은지, 오승현, 이다현 선수가 환상의 팀워크를 선보이며 종합 1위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들의 완벽한 호흡과 정교한 기술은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개인전에서도 박형대 선수가 헤어바이나이트 금메달과 크리에이티브 우수상을, 이다현 선수가 헤어바이나이트 은메달을, 김은지 선수가 헤어바이나이트 우수상을 수상하며 뛰어난 개인 기량을 뽐냈습니다. 특히 박형대 선수는 다년간 쌓아온 경험과 노련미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레스티지 팀 부문에서는 아쉽게도 종합 2위 은메달을 차지했지만 윤지민 선수가 갈라 부문에서 금메달과 브라이달 은메달을 획득했고 태원주 선수가 갈라 우수상을 수상하며 빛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갈라 부문에서의 윤지민 선수의 섬세하고 우아한 스타일링은 관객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레이디 패션팀 부문에서는 백운정, 홍수지, 남주현, 송정현 선수가 우수상을, 강민정 선수가 프로커 스타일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이 모든 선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주니어 부문에서도 우리 선수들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라이징 스타로 떠오른 유민지 선수는 로맨틱 브라이달 금메달과 오픈 웨이브 은메달을, 이건희 선수는 오픈 웨이브 동메달을 휩쓸며 한국 미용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기량을 선보인 주니어 선수들의 잠재력은 앞으로의 K-뷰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시니어와 주니어를 아우르는 전 종목에서의 고른 활약은 대한민국 미용의 저변이 얼마나 탄탄하고 지속 가능한지를 증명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대 교체를 이루면서도 꾸준히 최정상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저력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대회가 끝나고 진행된 국가대표단 뒤풀이 자리에서 이선심 중앙회장님께서는 선수단 전체를 격려하며 깊은 울림을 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외국에 나오면 국가대표라는 무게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며 오늘의 결과는 개인의 영광이기 이전에 국가대표 선수단 전체가 이뤄낸 결과이다라며 선수들의 노고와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회장님의 진심 어린 격려는 선수들에게 큰 감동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권기영 위원장님께서도 이제는 각국의 실력들이 정말 미미한 차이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실수를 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잘해주었다며 선수들에게 모든 공을 돌렸습니다. 선수 한 명 한 명의 뛰어난 집중력과 강인한 정신력이 있었기에 세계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칭찬하는 훈훈한 분위기는 선수단이 얼마나 끈끈한 팀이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특히 팀전과 헤어바이나이트 금메달을 따내며 시상대에서 뜨거운 눈물을 보였던 박형대 선수는 국가대표를 10년 이상 활동해 오면서 오늘 좀 울컥했는데 이번 대회까지는 선수와 코치로 활동했지만 내년부터는 선수를 은퇴하고 코치로만 활동하겠다고 국가대표 선수 은퇴 의사를 밝혀 많은 이들을 숙연하게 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오랜 시간 국가대표로 활동하며 겪었던 수많은 노력과 희생, 그리고 마침내 이뤄낸 영광의 감격이 모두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박형대 선수의 용기 있는 결단과 미용계를 향한 깊은 애정은 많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코치로서 후배들을 양성하며 K-뷰티의 발전에 더욱 기여할 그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그의 새로운 여정 또한 한국 미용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회 기간 중 9월 13일 저녁에는 다까라 나이트 만찬 행사에 국가대표단이 초대되어 전 세계 각국 미용계 리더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선심 중앙회장님께서는 특히 일본, 중국, 대만, 몽골 등 아시아 국가대표들에게 내년 3월 OMC 아시아 대회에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고 각국 대표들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화답을 받았습니다. 이는 K-뷰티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아시아 미용시장에서 대한민국의 리더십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세계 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실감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또한 이선심 중앙회장님께서는 포데라 회장님과의 면담을 통해 내년 OMC 아시아 대회 개최와 관련하여 심도 깊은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포데라 회장님께서는 OMC 아시아 대회가 순조롭게 자리 잡기 위해서는 국내 대회와 국제대회를 동시에 개최하는 것보다는 국제대회로 일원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개진하셨고, 이에 대해 이선심 중앙회장님께서는 그렇게 되면 아시아 지역의 현실을 감안하여 경기 종목, 출전비 등에서 OMC 본부가 유연한 대처를 해주어야 한다는 건의를 하셨습니다. 아시아 각국의 상황을 고려한 현실적인 제안이었죠. 이에 포데라 회장님께서 긍정적인 답변을 주시며 양측은 실무적인 선에서 OMC 본부와 충분한 논의를 통해 OMC 아시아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에 의기투합했습니다. 이처럼 국제적인 교류와 협력을 통해 아시아 미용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의 역할이 더욱 기대됩니다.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OMC 아시아 대회가 아시아 미용인들의 축제의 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한미용사회 중앙회는 2025년 OMC 헤어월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제는 내년 3월에 개최될 OMC 아시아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협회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번 7연패의 쾌거는 K-뷰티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미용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세계 미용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 대한민국 K-뷰티의 미래를 기대하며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